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열심히 제가 파템 먹어가지고 모아놨거든요. 지난번에 연금하다 말아먹어가지고 강풍의 도끼 이거 어제 먹은 거, 이래저래 뭐 8층도 돌리고 뭐 저기 화던도 돌리고 기감 돌려가지고 파템 뭐 한 열 몇 개 먹어놨어요. 열 몇 개 먹어놓은 거 한 네다섯 번 되는 것 같아. 연금 좀 몇 번 해볼게요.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자, 처음 1트. 자급자족하기 정말 힘들었다 진짜로. 딱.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자, 파크 나왔고요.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두 번째 다시 자찌. 연금석 줘야 돼. 연금석 딱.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자, 그렇지. 연금석 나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제가 말하는 건 요거예요. 희귀 연금석.
방해가 되지 않으면
자, 3트째 갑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오! 아이 씨부레 이거. 아, 개 같은 거. 이렇게 낚시가 된다니까. 아, 씨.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자, 네 번째 연금. 희귀 연금석 나와라 요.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그렇지, 연금석. 아이 씨. 아니, 연금석 들었는데 연금석을 안 주냐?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자, 다섯 번째인가요? 이 마지막이라고 봐야 되겠다. 갑니다. 라스트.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씨, 안 나왔네.
응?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예, 물방 컬렉이 하나 받고, 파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러쉬를 좀 해야 돼요. 또 컬렉션 할 수 있거든요. 갑니다. 3, 2, 1. 명궁 up! 아이씨. 제일 싼 걸로 하나만 살게요. 자, 69짜리 하나 사자. 예, 바로 갑니다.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라스트 연금이에요. 다이아 탕진 아니에요. 자, 바로 갑니다. 라스트 명궁 up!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저기 뭐야 이거? 마력의 장갑. 멘징하러 가자. 요거 주간 패키지 500다이아짜리 사가지고 6개 남겨놨거든. 아니, 다 모아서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나를 꼬시냐 형님. 내가 이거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형님이 지금 절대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예, 스페셜로 갈게요. 이거 제가 명궁 형님 때문에 태우는 거거든요. 멘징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절대 이거 제 뜻에서 간 게 아닙니다. 아셨죠? 이게 스페셜이 뽑기 전용만 나오는 거 아닌가? 두 번째. 오, 두 번째 녹차팩. 자, 세 번째. 자, 네 번째 명궁. 자, 뭐야? 이건 올파랑. 그렇지! 잡았습니다. 좋았어. 동물, 동물, 유니크 나이트. 일단 하나 갭. 자, 멘징 했죠? 라스트 한 발. 자, 이거 또 파란색 이상이거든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유니크 나이트는 확정을 박아주면은, 자, 변신 장판이 딱 50마리 됐네요. 올라가는 건 없다. 자, 유니크 레인저는 옛날에 공방에서 받은 거고, 지금 유니크 랜서가 없네요. 유니크 랜서는 나중에 랜님한테 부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쵸? 자, 일단은 변신 합성을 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좋습니다. 여기서도 세 개만. 하나, 버그인가? 자, 한 개만 더. 이렇게 됐고, 변신 각성을 좀 갑시다. 각성. 자, 그네피로 갈게요. 그네피. 대머리. 자, 명궁 up! 아이씨. 자, 많이 처먹었거든요. 아트 up! 아, 아트 up이 진리네요. 자, 그네피 하나 추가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블루디카로 갈게요. 예. 자, 명궁 up! 아이씨, 안 되잖아, 명궁 up. 자, 아트 up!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명궁 진짜 실합니까, 명궁 형이. 명궁 up 하면 안 되고 아트 up 하니까 두 번이나 되잖아요. 자, 오늘 대성공했습니다. 근대 만화, 원대 만화까지.